미래를 살아갈 아이들에게 학교는 어떤 곳이어야 할까요? 그 해답을 담고 있는 학교. 군서미래국제학교는 미래형 교육을 실천하고 있는 공립형 대안학교입니다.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학생들이 같이 어울려 소통하면서 결국 지역과 세계 문제에 관심을 갖는 세계 시민으로서 성장하는 그런 것을 지원하는 학교입니다.
새로운 교육을 준비해온 군서미래국제학교는 또 다른 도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이비 프로그램을 기반으로 학교 교육과정을 운영하는 아이비 후보 학교로 선정된 것인데요.
충북대학교 의대 정원은 마흔아홉 명.
아이비 수업이 진행 중인 오 학년 교실. 학생들이 뉴스를 보고 자신의 생각을 발표하고 있는데요.
지방엔 왜 의사가 별로 없을까?
수도권으로 한 번에 몰리면서.
문화 편의시설이 대도시에만 집중되는 지방 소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학생들은 새로운 정책을 만들었습니다.
예전 시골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기구, 오래된 물건들을 전시하고 체험활동들도 만들어 사람들이 많이 찾는 명소로 만든다입니다.
이렇듯 수업 시간에 아이들은 생각을 확장합니다.
첫 번째로는 아이들이 문제 상황을 뉴스나 기사거리에서 찾아보면서 현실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지를 먼저 조사하는 것들이 일어나고요. 그리고 저희 반 같은 경우는 다문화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그 학생들이 해당하는 나라에는 이런 같은 문제들이 없을까라는 걸 살펴봤더니 전 세계 문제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그런 문제를 통해서 그럼 해결 방안을 한번 모아볼까. 그래서 이 아이들은 각자의 나라의 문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 또 그 맥락에 맞는 해결 방안을 서로 의견을 내면서 같이 모아갔더니 그러면 이거는 결국 전 세계가 같이 갖고 있는 문제를 같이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구나라는 것을 조사했고 오늘 발표하는 시간입니다.
아이비는 함께하는 길이다. 각자의 의견을 나누면서 새로운 길을 개척해가는 것 같아요. 함께하면서.
아이비는 꺼내주는 수업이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그래서 어쨌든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생각들을 계속 끄집어내서 표현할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을 하는 거예요, 교실에서. 그러다 보면은 선생님은 하지 못했던 그런 새로운 생각들을 아이들이 막 발표를 하고 만들어가고 하는 걸 보면 드라마틱한 어떤 변화 같은 게 잘 보여서 굉장히 흥미로워요.
팀워크가 중요하다 보니까 뭔가 다양한 의견을 많이 내고 그 의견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저희가 해결해 나가는 게 가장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급변하는 세상, 현실 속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새로운 질문들을 찾아나가는 것, 그리고 세계적 맥락으로 자신의 배움을 확장하는 것. 그것이 아이비 교육의 핵심입니다.
일 교시 시작이야? 아, 일 교시. 이 교시 시작이야? 아, 이 교시. 이건데 선생님이 약간 답을 정하고 그걸 외우라는 느낌이 아니라 저희가 찾아보고 하면서 야, 벌써 사 교시야? 약간 이런 느낌으로 바뀐 것 같아요.
아이비 프로그램이 도입되면서부터는 그 개념적 이해라고 하는 것이 함께 이루어지고 학생들에게 주도적인 탐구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그래서 뭐 그냥 단순히 재미있는 수업이 아니라 그걸 통해서 학생들이 조금 더 깊이 있는 생각을 가지게 되고 자신의 어떤 그런 개념적인 아이디어를 형성해 가는 이런 네, 교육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세계 시민으로서 네, 잘 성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아이비 수업 시간. 다양한 직업을 탐구한 아이들. 탐구한 직업에 대해 부모님들은 질문을 하고 아이들은 답변을 합니다.
학기 초에는 아무것도 이야기를 하지 않던 아이들이 이렇게 자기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진짜 너무 놀라운 것 같아요.
사 학년 교실을 찾아온 이 학년 친구들. 선배들이 만든 미래 진로 계획서를 보며 직접 설명을 듣습니다. 군서미래국제학교에서는 이렇게 학년의 경계를 허무는 융합 수업도 활발히 이루어집니다.
지금 수업은 아이비의 초학문적 주제 중에 우리가 속한 시간과 공간이라는 주제를 바탕으로 아이들의 미래 직업을 예측해보고 직접 계획해보는 수업인데요. 이 수업의 가장 큰 장점은 아이들이 막연하게 자기의 꿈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타당한 근거를 바탕으로 직접 탐구 활동을 통해서 미래 사회가 어떻게 변할지 예측을 해보고 그 예측된 사회 변화에 맞추어서 아이들이 직업을 직접 계획해보고 실천할 수 있도록 구성한 점이 가장 좋은 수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어떤 사람으로 성장한 것 같다를 아이비 학습자상을 이용해서 한번 발표해 줄 사람 있을까요?
수업 시간에 궁금한 걸 질문을 만들어보고 직접 찾아보고 했으니까 난 여러 가지를 탐구할 수 있는 사람이 된 것 같아요.
계획서를 만들려고 탐구하면서 많은 생각을 해서 사고하는 사람이 된 것 같아요.
육 학년 학생들은 그림책 작가가 되었습니다. 직접 설계한 프로젝트를 또 한 번 성공한 아이들. 다양한 활동을 통해 서로 다른 피부색과 언어, 편견과 장벽이 허물어집니다.
우리 학교 안에서는 러시아 학생과 우크라이나 학생이 같은 공간에 또 수업도 하고 있고요. 외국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처음 여기 왔을 때 굉장히 많은 정서적인 혼란 이런 걸 느꼈는데 지금 굉장히 완전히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아, 우리가 가는 방향이 맞구나. 우리 학생들이 많이 도움이 되고 있구나. 학생들이 점점 밝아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I think it helped me be like confident, help me to like study, and help me help me with a lot of things which in school.
아이들이 기쁘게 즐겁게 그리고 적극적으로 수업에 참여하고 있다라는 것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 이 학교 참 잘 보냈다. 선택이 탁월했다. 이런 마음이 많이 듭니다.
수업이 끝난 시간. 선생님들은 서로 협업하며 전 학년의 교육과정을 함께 만들어갑니다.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 한 발짝 더 미래에 가까이 들어가 있다라는 그런 뿌듯함도 있고요. 내가 이 정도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미래, 미래에 살 아이들을 가르치기에 충분하다라는 그런 자격이 충분하다라는 스스로의 만족감 같은 게 있어요.
조금 아이들에게 주도권을 넘겨주면 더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아이들을 좀 더 믿으면 더 아이들이 멋지게 성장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지식을 찾아갈 수 있게끔 해주시고 그걸 바탕으로 창의력을 계속 키워주시려고 노력하시는 게 저희에게마저 느껴져서 그냥 같이 열심히 하고 싶어지는 것 같아요. 수업을 하면서도.
다채로운 수업으로 더 즐거워지는 교실. 아이들과 선생님이 모두 행복한 학교.
뭔가 진짜 저만의 학교가 되는 진짜 꿈에 그리던 학교 같아요.
선생님과 학생, 학부모가 함께 미래를 꿈꾸고 함께 성장하는 학교. 군서미래국제학교입니다.